어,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보혈을 의지합니다. 주 예수님, 주님의 생명을 의지합니다. 주 예수님, 다시 한번 보혈과 주님의 생명을 씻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거룩게 하여 주옵소서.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모두 악한 영의 활동들을 성령의 불로 소멸하여 주옵소서. 피 뿌려 주옵소서. 주 예수님, 천군 천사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 이사야 사십오 장 십오 절 말씀. 오 구원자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정녕 주님은 자신을 숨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십오 절 말씀. 오 구원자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정녕 주님은 자신을 숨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가 섬기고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특히 우리를 돕고 계실 때 여전히 자신을 숨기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을 볼 수 없고 겉으로 보기에 그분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사실상 하나님은 그분의 영을 통하여 능력으로 우리를 속사람에 이르도록 강하게 해 주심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의 거처를 정하시게 하시는 동안 숨겨진 방식으로 우리를 위해 많은 일을 하고 계십니다. 자신을 숨기시는 하나님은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우리 안에서 운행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책임은 우리의 깊은 속에 있는 내적 느낌에 반응함으로써 그분과 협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사시고 활동하신다는 것을 느낄 때마다 우리는 아멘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이것은 자신을 숨기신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존재의 깊은 부분에서 은밀하고도 끊임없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주의 깊게 연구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가시하기를 싫어하시는 그러한 성향을 갖고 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분은 드러내어 일하시기보다 은밀하게 일하시는 것을 좋아하십니다. 우리의 기질은 하나님의 기질, 곧 숨으려고 하는 기질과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은 감춰지기를 좋아하시지만 우리는 드러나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은 겉으로 드러내려는 갈망이 조금도 없으시지만 우리는 그러한 것 없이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신성한 기질이 우리에게 큰 시험과 점검이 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자신도 감춰지기를 좋아하며 우리 자신을 드러내기를 싫어하게 하소서. 주여, 하나님의 은밀히 행하시는 그러한 본성처럼 우리 자신도 주님과 같은 그러한 성향을 갖게 하소서. 교만하거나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소서. 사랑하는 주 예수님, 주님께서는 이 우주를 만물을 창조하셨지만 여전히 주님께서는 감추어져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장 깊은 속에서 내적으로 주여 운행하고 계시며 우리의 가장 느낌에 가장 깊은 속의 느낌으로 주 예수여 역사하실 때 그러한 내적 느낌에 반응할 수 있도록 주여 협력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는 것을 느낄 때마다 주님 아멘이라고 말하게 하소서. 아멘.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